안녕하세요. 필자닷컴입니다. 필자닷컴이 이번에 세부 엘사어학원에 직접 방문했어요. 필자닷컴 한국 상담원 희정 매니저님께서 세부 출장을 오셔서 엘사어학원을 둘러보셨어요. 엘사어학원은 무려 15,000평의 넓은 부지를 보유하고 있어요. 자연에 둘러싸인 환경에서 어학연수를 할 수 있는 엘사어학원은 학원 내의 길을 따라 걸어가면 바다를 만날 수 있어요. 엘사어학원 본관에는 오피스와 유치원이 있어요. 필자닷컴을 반갑게 맞이해주시는 선생님들. 학원 게시판에서는 최신 공지들과 생활 관련 정보들을 얻을 수 있어요. 엘사어학원은 국제학교 유치원이 있어요. 정식 사립학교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필리핀 native 친구들과 같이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. 강의실로 들어가 볼게요. 엘사어학원의 맨투맨 강의실입니다. 식사가 제공되는 dining room이에요. 식당 옆에는 매점과 카페가 있어요. 다양한 간식을 학원에서 구매할 수 있답니다. 엘사어학원은 학원 내 골프 연습장도 있어요. 보호자를 대상으로 골프 클래스도 진행된답니다. 기숙사도 둘러볼까요? 기숙사는 A동, B동, C동으로 나뉘어지는데요. 이곳은 독채형인 A동 기숙사예요. 기숙사가 정말 넓다는 것이 큰 장점이에요. 넉넉한 사이즈의 냉장고도 구비되어 있어요. 창밖으로는 푸릇푸릇한 view를 감상할 수 있어요. 깔끔한 A동 화장실 시설도 확인해보세요. 가장 최근에 지어진 C동 기숙사예요. 전체적인 모습을 살펴보세요.
화장실 시설도 A동과 다른 형태예요. 지금까지 엘사어학원 방문기를 전해드렸는데요. 더 궁금하신 점은 필자닷컴으로 편하게 문의해주세요.